유통 사사를 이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유통주라고 하면 이제 대형주격으로 이제 현대백화점과 또 신세계 그리고 롯데쇼핑, 이마트, 네, 이런 종목군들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이제 유통주라고 하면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그죠? 왜냐면 요즘에 핫한 게 그 제약바이오주, 뭐 로봇주 이런 것들이 워낙에 핫하잖아요. 그래서 다른 섹터로는 이제 수급이 별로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오늘 상장한 에임드바이오라는 종목이 ADC 관련주인데 400% 그냥 찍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요즘에 제약바이오와 로봇이 확실히 대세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시장의 유동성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성장주로 이런 수급이 몰릴 수밖에는 없어요. 네, 그런 환경들이 좀 형성이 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런데 이 유통주가 정말 재미없는 섹터로 알려져 있지만 알게 모르게 진짜 주가가 많이 올라왔거든요. 한번 보면 현대백화점이 진짜 계속해서 하락하다가 엄청 오랫동안 하락했죠. <clears throat> 이게 무려 몇 년을 하락한 거냐. 현대백화점 주가를 보시면 2012년을 고점으로 해서 2022년 거 거의 10년간 계속 떨어졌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계속 떨어지다가 작년 말부터 1년 동안 진짜 많이 올랐어요. 지금 최저가 보시면 41,500원, 현재 주가가 95,000원입니다. 그죠? 두 배가 훨씬 더 넘게 올랐습니다. 유통주가 언제 이렇게 올라갔지? 할 정도예요. 신세계 한번 볼까요? 신세계. 신세계도 보면은 거의 몇 년, 한 6년, 7년간 계속 떨어졌죠. 계속 떨어지다가 반에 반토막 났었는데 지금 최저 바닥 대비해서 거의 1년 만에 얼마가 올랐습니까? 역시 2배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유통주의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탄력이 강하다라는 건데요. 최근에 이제 백화점의 명품 수요가 좀 꾸준하게 회복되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고요. 중일 갈등이 생각보다는 조금 그 장기화가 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나타나요. 그래서 다카이치 총리가 대만 유사시에 개입할 수 있다라는 발언을 한 다음에 이게 시진핑의 심기를 엄청나게 건드렸죠. 중국은 하나의 중국을 계속해서 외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만큼 중국과 일본에 따른 이제 제재들, 뭐 중국은 일본에 뭐 관광 자제령을 내렸고요. 일본은 중국의 포토레지스트 수출을 좀 금지하려는 이런 모습들까지 나타나면서 이 중일 갈등이 생각보다 좀 장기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관광객이 원래 가장 많이 찾는 여행지가 일본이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한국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무래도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 색채가 강하기 때문에 국가가 금지하는 걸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일본 관광이 많이 줄었고, 한국 관광이 좀 크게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관광객이 이제 국내에 들어오면 쇼핑 많이 할 거잖아요. 그래서 유통주가 당연히 자연스럽게 주목받을 수밖에 없고, 지금 중국인 관광객 무비자 정책이 시행 중입니다. 그래서 요것과 같이 시너지가 맞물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쿠팡의 반사수혜가 가능하다라는 것. 얼마 전에 이제 쿠팡에서 거의 3천만 개 이상의 정보가 말 그대로 그냥 털렸습니다. 근데 쿠팡을 안 쓰시는 분들이 정말 거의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탈퇴한 회원들까지 다 털렸기 때문에 사실상 쿠팡에서 문자 받으신 분들 엄청 많으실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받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쿠팡이 국내 온라인 쇼핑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었던 위치가 정말 말 그대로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래서 이 쿠팡에 따른 반사수혜를 다른 유통사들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뭐 11번가라든지 뭐 G마켓도 얼마 전에 문제가 나기는 했는데 <laughs> 쿠팡만큼은 아니지만, 그래서 G마켓이라든지 아니면은 ssg.com이라든지 이런 것이 이제 반사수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요. 그리고 유통주는 기본적으로 소비 심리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돈을 많이 써줘야 유통주의 실적이 좋아질 거잖아요. 당연한 얘기인데 지금 국내 소비자 심리지수 추이를 한번 보시면요. 이게 5월에 100을 돌파했어요. 100이 기준치거든요. 그래서 5월 달에 100을 돌파하고 최근에는 얼마까지 올라갔냐? 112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게 8년 만에 최고치라 그래요. 그러니까 소비자 심리지수는 뭘 뜻하냐? 앞으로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소비자 심리지수의 개선이 국내 유통주의 실적 개선 가능성으로 연결될 가능성을 꾸준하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럼 이제 소비 심리가 왜 좋아졌냐? 여러 가지 이유인데 일단 미국의 관세 불확실성이 완화가 됐죠. 15% 관세가 사실상 이제 확정이 됐고 자동차는 소급 적용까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수출 너무 좋죠. 반도체, 자동차 수출 견조하게 계속해서 잘 되고 있고요. 국내에서는 이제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제 내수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해서 큽니다. 아무래도 신규 정부는 이제 돈을 좀 푸는 쪽이잖아요. 방향이. 나중에 물론 인플레라든지 부작용이 있겠지만 어쨌든 당장은 돈을 풀어서 경기를 살리겠다라는 쪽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상당한 자금들이 꾸준하게 풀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미래에 좀 경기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좀 연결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12월입니다. 그죠? 그러면 연말 쇼핑 시즌과 어느 정도는 맞물려요. 그리고 할인 행사들도 꾸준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4분기는 이제 유통업계는 어느 정도의 성수기로서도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좀 맞물리면서 유통주가 주목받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유통주가 이제 재미없는 섹터가 아니라 충분히 성장성을 줄 수 있는 섹터다라는 시장의 인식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유통주는 항상 먼저 생각하실 게 뭐다? 항상 먼저 생각하실 게 말 그대로 그냥 저평가입니다. 저평가가 정말 가장 심각한 업종이 유통주다. 최근에 유통주의 주가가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PBR이 0.2에서 0.3배, 수준에서 머물고 있어요. 그만큼 저평가에 대한 그 소외가 너무 심했다라는 거고요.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가 되면은 아무래도 저PBR 종목군들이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을 꾸준히 보시고, 유통사들은 대부분 땅 부자입니다. 네, 토지가 많아요. 근데 토지는 진짜 웬만해선 가격이 안 떨어져요. 그죠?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유통사들이 토지 재평가를 자주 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정말 잘 안 해요. 네. 귀찮아서 그러는 건지 돈 들어서 안 하는 건지 잘 안 하는데, 장부가에 기록돼 있는 토지 가치 기준으로도 PBR이 0.2, 0.3배밖에는 안 돼요. 근데 그게 평가를 한 게 정말 길게는 10년 전, 정말 심하면 20년 전에 평가거든요. 그럼 20년 전의 땅값이랑 지금의 땅값은 어떨까요? 말이 안 되게 다르겠죠. 특히 유통사들이 가지고 있는 땅들은 대부분 알짜 땅입니다. 예를 들어서 백화점이 세워지는데 백화점이 어디 저기 깡촌에 세워지진 않잖아요. 수도권에 그것도 좋은 위치에 백화점들이 세워집니다. 마트도 마찬가지예요. 이마트 같은 거 보시면 어디 뭐 깡촌에 이마트가 딱 있지 않잖아요. 이마트도 정말 요지에 곳곳에 있고, 이마트 같은 경우는 빌려서 잘 안 합니다. 네, 보통 자기들이 매입해서 장사를 한단 말이에요. 땅과 건물까지 싹. 그러면 그 땅들의 가치가 20년 전, 10년 전 대비해서 지금 어떨까요? 부동산 가격 올라가는 것처럼 엄청나게 올랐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의 재평가를 생각하면 거의 뭐 거저다 라고 할 정도로 유통주는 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코리안 디스카운트 해소가 될 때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유통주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인데, 스테이블 코인 하면은 지금 이제 추진하고 있는 업체들이 뭐 네이버나 카카오 이런 업체들을 먼저 떠올리지만 유통사들도 스테이블 코인 산업을 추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아마존이나 월마트 같은 유통사들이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어요. 왜 그들은 할까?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화폐라고 말씀드렸어요. 화폐. 네, 이상한 게 아니고요. 화폐입니다. 전자화폐라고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전자적인 화폐, 그러니까 전자상에서 유통되는, 그러니까 온라인상에서 유통되는 화폐를 누가 많이 쓸까? 당연히 유통사가 많이 쓸 겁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 코인이 발행한다면 네이버 쇼핑을 네이버 코인으로 할 수 있죠. 이마트 코인이 발행된다면 이마트 쇼핑, ssg.com의 쇼핑을 이마트 코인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은 유통사들도 수요가 커요. 그래서 앞으로 유통사들이 스테이블 코인에 신규로 뛰어들 가능성, 아직까지는 가시화되고 있진 않은데 신규로 뛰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종목은 이제 현대백화점 신세계는 좀 많이 올랐거든요. 상대적으로 기술적인 부담이 적은 종목이 롯데쇼핑, 이제 막 바닥 탈피 시도 중이죠. 그 다음에 이마트, 요것도 바닥 탈피를 시도 중입니다. 그래서 요런 유통주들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유통주도 결국 타이밍입니다. 그죠? 근데 매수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요 타이밍 잡고 싶으신 분들은 그 영상에 이제 더보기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구글 폼이 뜹니다. 여기다 작성해 주시면 돼요. 뭐 단타 받고 싶으시면 단타 체크, 세력주면 세력주 체크해 주시고, 연락처를 적어 주셔야 이제 전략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연락처 꼭 적어 주시고요. 무료입니다. 네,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정보니까 좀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보유 종목 상담해 드리니까요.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면 여기 써주시고, 그다음에 삼자정 종이 체크해 주시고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네, 꼼꼼하게 상담 드리고 전략 드릴 테니까요. 매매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특히 요즘에 단타라든지 세력주 수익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유통주 말고도 신규로 볼 수 있는 섹터나 종목군들 압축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안정적인 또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